어. 좋아, 좋아, 잡아줘요, 잡아줍시다. 깔끔, 깔끔하게 잡고, 잡고, 말벌. 어? 뭐야? 체력, 체력 많았던 것 같은데? 잡고, 말벌. 어? 아, 뭐야? 아, 실수했다. 아, 인챈트 한번 하고 옵시다. <laughs> 던전에서 무라마사 세 번 뜨면 좋겠다. 끔찍. 아, 저거다, 저거다. 일확천금의 기회입니다, 여러분. 나는 믿어. 난 믿어. 악세사리, 악세사리. 코발트 방패 가자. 코발트 방패. 코발트 방패 갑시다. 코발트 방패.
와우.
야, 무라마사 한번. 어? <laughs> 아, 쎄한데? 쎄한데? 스타트 좀 쎄한데? 한 방에 갑니다. 한 방에. 우리 형님. 형님 아시죠? 깔끔하게 갑시다. 사기꾼 새끼. 아! 아, 아, 형님. <laughs> 아, 형님. 그, 재미는 이제 된 것 같고, 한 번에 가시죠. 형님, 조금만 더 줘. 조금만. 형님. 형님. 그 집 더 안 좋은 데로 옮기실 생각인가? 형님, 그, 어, 형님, 형님, 형님. 예, 저, 보이십니까, 지금 이거? 형님? 음. 아, 아, 형님. 어? 역시, 법보단 매가 가깝다. 어어어어어어어, 어, 어. 뭐야, 뭐야. 오십 명, 팔로우 오십 명 기념으로 뭐라도 해야 되나? 막 그런, 그런 거 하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저도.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뭔가 건방져 보이지 않을까요? 고작 오십 명으로 네가 그런 걸 해? 이럴 수도 있잖아. 아레나 깔면서 파밍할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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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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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개. 아, 돈 안 넣었어! 아, 골드! 와우, 제가 방송하러 온 겁니다, 사실. 짜잔! 음란한데 뭐야? <laughs> 님. <laughs> 음란한테는 살짝 스스로에게 그 스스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음, 음.